주야랑 놀자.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프뢰벨의 리딩토탈이에요. 인터넷에 검색해보니 관련 정보도 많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프뢰벨 리딩토탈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사실 프뢰벨 리딩토탈에 대한 자세하고 전문적인 리뷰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어떻게 리뷰를 해야 할까 고민이 많았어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4세, 만 36개월에게도 프뢰벨 리딩토탈이 효과적일까를 주제로 이야기를 풀어나가 보기로 했답니다. 일단 우리 현이는 어릴 적에 말이 느려서 엄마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 걱정이 무색하게도 요즘은 어린이집 원장님께 원생 통틀어 어휘력이 제일 좋다고 칭찬받고 있답니다.
자, 여기 뭐라 써있냐면 시작.
그럼 어떻게 어휘력이 빨리 성장할 수 있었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방법은 바로 흥미입니다.
주야랑.
궁금한 것이 많아지고 엄마 아빠의 대화에 함께 참여하고 싶어진 울 현이는 요즘 들어 부쩍 한글에 관심이 많아졌어요. 노래 영상을 봐도 이제는 영상 아래 자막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나가는 간판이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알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고 아, 이제 한글 공부를 시작할 때가 되었구나 싶었어요. 저희는 여태껏 정기 구독하던 간행물을 통해 가볍게 한글 공부를 했었는데요. 스티커 붙이기 외에는 현이가 큰 흥미를 느끼지 못하더라고요. 오히려 책 자체에 관심이 더 많았어요. 밤에는 꼭 책 3, 4권 정도는 읽어야 자러 가고 너무 조용한데 싶어서 슬쩍 쳐다보면 이렇게 혼자 책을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히 정기구독을 취소하고 프뢰벨 리딩토탈을 시작했습니다.
주야랑.
리딩토탈에 포함된 이 패드는 삼성 갤럭시 탭이에요. 아예 새 제품으로 오더라고요. 기기 전원을 켜고 계정 등록 후 와이파이 연결을 하면 자동으로 프뢰벨 프로그램이 실행됩니다. 필요 부분은 자동으로 업데이트되고요. 그 이후 로그인을 완료하면 프뢰벨 리딩토탈이 시작됩니다. 기계치인 엄마들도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게 튜토리얼 구성이 너무 자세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어떻게 써야 하는지 잘 모르겠거나 효과적으로 이용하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프뢰벨만의 특별한 혜택, 교사 1대1 수업 무료 체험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럼 선생님이 집에 오셔서 수업을 시연해주세요. 수업을 보고 아이와 함께 리딩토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공부하시면 됩니다. 1대1 수업 무료 체험은 어디에도 없는 프뢰벨만의 특별한 체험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프뢰벨 리딩토탈은 IB 교육을 국내 최초로 도입한 독서 교육이에요. IB 교육은 이미 세계적으로 입증되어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교육 방법이고요. 리딩토탈은 이를 접목해서 프뢰벨 자체적으로 개발한 창의융합 독서 교육 프로그램이랍니다. IB 교육을 기반으로 구성된 커리큘럼을 따라가면 아동의 수준별 독서 교육이 가능해져요. 요즘 AI 독서 혁명이라고 하죠. AI가 인간의 역할을 대신하는 분야가 점차 늘어가고 있는 요즘 시대에는 AI에게는 없는 인간만이 가진 창의 융합을 키우는 것이 중요해졌어요.
창의 융합적 사고를 키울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독서를 통한 자극을 주는 것이라고 해요. 다양하고 방대한 자극을 끊임없이 받는 독서를 통해 그 시간 동안 창의 융합적 사고를 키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책만 읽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리딩 토탈을 이용하면 아동 발달 수준에 맞게 창의 융합적 사고를 키울 수 있어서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프뢰벨 리딩 토탈은 동일한 책이라도 아동별 수준에 맞는 맞춤 콘텐츠를 각각 제공해요. 프뢰벨 동화책 하나를 36개월도 또 60개월도 모두 읽을 수 있지만 책 내용과 관련된 콘텐츠는 다 다른 거죠. 우리 현이는 36개월이어서 사실 프뢰벨 리딩 토탈에 포함된 동화책들의 수준과 그 길이가 조금 높고 길어요. 책을 끝까지 집중해서는 보기 어렵죠. 그렇다고 억지로 끝까지 읽게 하진 않고요. 리딩토탈 내 다른 단계들을 더 많이 해요. 한 번은 녹음 기능에 꽂혀서 무엇을 배달시키고 싶나요? 라는 질문에 치킨 배달시키고 싶다는 말만 한 30번은 녹음시키고 들은 것 같아요. 순서에 구애받지 않고 원하는 것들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독서 퀴즈를 맞춰요. 진짜 처음에는 깜짝 놀랐어요. 현재 우리 현이는 저녁 시간에 리딩 토탈과 함께 놀고 있어요. 다른 전집들과 다르게 일단 엄마의 수고가 많이 줄어들어서 너무 좋고요. 가까이서 보다가 눈 나빠질까봐 뒤로 가서 봐 라고 말하는 것 외에는 크게 입댈 것 없이 스스로도 잘하고 있답니다. 오늘 프뢰벨 리딩 토탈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프뢰벨에 문의하세요. 설명란에 링크 걸어둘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